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용바오와 함께하는 어, 셀프 영문법 사전 강의. 오늘은 삼백이십사 번. 자, 앞문장 전체 또는 일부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앞문장 전체 또는 일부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 제목을 정확하게 외우기 바랍니다. 자, 교재가 있는 사람은 셀프 영문법 사전 삼백이십사 페이지. 없는 사람은 다음 카페 셀프장에 가서 파일 다운받아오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he said so. 일 번. He said so. 자, 일 번에 which was a lie. Which was a lie. 자, he said so, which was a lie. 그는 그렇게 말했다. Which was a lie. 이 which가 뭐예요? 그런데 해석할 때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뭐 보통 그렇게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하지요. 자, 그런데 그럼 자, 이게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이게 관계대명사라면은 이게 관계대명사라면은 자, 이게 관계대명사라면은 이게 뭐고 관계 지금까지 보통 보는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잖아요. 선행사를 포함한 삼백십육 번의 what은 명사절이지만 일반적으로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입니다. 그렇죠? 선행사를 포함했을 경우에만 명사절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형용사절이도 아니고 이 앞에 뭐 수식할 명사가 없잖아. 그죠? 이런 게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앞으로 구문 분석할 때 이렇게 합니다. 이 which의 선행사는 뭐냐? 앞문장 전체입니다. 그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앞에 문장 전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행사가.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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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가 앞문장 전체를 받는 받는 관계대명사일 때는 그 앞에 이렇게 이렇게 슬래시를 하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슬래시. 그리고 보통 요 앞에 요 코, 코, 요 콤마가 찍혀 있어요. 자, 콤마는 안 됩니다. 발음이. 콤마가 콤마. 카, 이렇게 콤마를 찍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건 거짓말이었다. He said so, which was a lie. 자, 요거, 요 말을 외우세요. 자, 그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게 거짓말이었다. 그러면 이 which는 이제 원래 뭐 절로 고치면은 자, 그, 그것이, 그것은 영어로 뭡니까? It was a lie. 시험에 잘 나옵니다. 뭐가 틀렸느냐? 자, 그는 그렇게 말했다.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문장 두 개가 있으면 접속사가 반드시 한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의미상으로 봐가지고 그러나, 그러나, but, 또는 and, 뭐 이렇게, 오, 이렇게 but 또는 주로 and, 또는 for, 뭐 왜냐하면, 알겠죠? 어, 자, 왜냐하면 이런 말이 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자리에. But it was a lie. 지금은 but이겠죠. 자, 그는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다시 한번 문장 두 개가 접속사 없이 연결되면 틀립니다. 가끔가다 인터넷 또는 저 삼 학년들 그 수능 특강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인, 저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그건 안 된다. 틀린 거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he said so, which was a lie. He said so, but it was a lie. 자, 이거를 이걸로, 자, 이거를, 자, 요거를 자, 서로 반대로 해보기, 해보기 바랍니다. 이게, 자, 요거를 한 방향으로만 외우지 말고 이렇게 아, 접속사가 없어지고 it이 되었구나. 이걸 반대로 해봐야 됩니다. 이게 쌍방향으로 해야 공부가 됩니다. 영어도 일방적으로 영어를 우리말로 해석하는 건 안 좋습니다. 용바오 선생님이 자꾸 우리말을 영어로 하는 건 여러분들 쌍방향으로 자꾸 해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 이렇게 쌍방향으로 해봐야 어, 이렇게 개념이 정확해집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이 번. 자, he tried to do so. 그는 그렇게 말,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다. 됐습니까? Which was impossible. Which was impossible. 그것은, 그것은 불가능했다. 자, which의 선행사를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한다 그랬지요? 자, 에스원 브이원 에스씨원입니다. 그렇죠? 두 문장입니다. 그는 그렇게 하려고 했다. 자, 뭐가 which의 선행사가 뭐예요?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문장의 일부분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Which를 고치면 뭐가 되겠습니까? 예, but it이 됩니다. He tried to do so, which was impossible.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이제 삼 번은 진짜 어렵습니다. 이런 건 사실 잘, 자주 쓰이지는 않아요. 요, 요, 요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They so thought him foolish. 자, 그들, 오형식이네. 그들은 그가 어리석다고 생각했는데, which he was not. 자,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선행사가 뭘까요? 그는 그것이 아니었다. 그것이 뭡니까? Foolish지요. 근데 foolish는 형용사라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용법의 which는 이렇게 형용사 대신도 쓸 수 있다 라는 걸 표현한 겁니다. 자, but, 이것도 고치면 but it was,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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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as not foolish가 됩니다. But he was. 하지만, 그러니까 but foolish를 한 단어로 한 것이 which다. 이거 쌍방향으로 해보세요. 진짜 쌍방향으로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사 번. 가끔가다, 가끔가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 있더라고요. 자, he said so. He said so. 이렇게 마침표를 찍고 이렇게 해놨어요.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선생님, 이거 which는 뭐라요? 어느 것이 거짓말이다. 이거 뭐, 뭡니까? 예. 이게 좀 사실은 이거는 틀린 문장입니다. 틀린 문장인데 이게 글을 아주 잘 쓰는 분들이, 잘 쓰는 사람들이 멋을 낸 겁니다. 강조한 거예요. 그는 그렇게 말했다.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예, 아예 두 문장으로 나눠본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써야 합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써야 할 걸 이렇게 두 문장으로 갈라 쓴 경우도 있다. 이게 사 번입니다. 자, 오늘 강의 이렇게 어렵지 않, 어렵지는 않지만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공부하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에서 용바우 셀프 치면은 여러분들 강의 많이 검색할 수 있어요. 용바우 셀프 삼백이십사 번, 용바우 셀프 which 치면은 which, 용바우 셀프 which 쓰면은 저 뭐야, 저 which에 대해서 한 두세 가지 나올 겁니다. 자, 마, 자, 이렇게 예, 검색을 해서 많이 듣고 실력을 향상시키고 또 주위 친구, 동생에게 보내주면 고맙겠습니다. Goodbye, everybody.